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SCP 컨테인먼트 브리치, 전에 제가 일 편을 했는데 이게 옛날 구 버전이래. 한글화는 제대로 돼 있는데 구 버전이라서 엔딩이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댓글을 내가 한 번씩 싹 읽어봤어요. 뭐 안전등급은 그냥 안전하다. 유클리드는 실험 중인 에스씨피이며 어떤 힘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른다. 그러니까 유클리드는 인간을 죽일 수도 있고 안 죽일 수도 있고 그런 거고, 케테르는 무조건 죽이는 거죠. 가장 강력한 등급이라는 거고, 땅콩이란 녀석, 이 녀석, 땅콩이란 녀석은 안 보면 빛의 속도로 죽인다. 그러니까 봐야 되는 거예요. 눈을 깜빡거리지 말고. 그러면서 빨리 탈출을 해야 되는 거죠. 구 버전인데 일 점 삼 점 일일 버전 해보는 게 어떻겠나요? 구 버전에 있는 수많은 버그들이 수정이 됐고 구 버전은 너무 어렵거든요. 아, 구 버전이 더 어렵나 봐요. 대신에 최신 버전 한글화가 없음. 그래서 찾아봤는데 완벽하진 않지만 조금 거의 알파에서 베타 버전으로 가는 수준의 한글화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패치를 받았어요. 방금 엔딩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이거는 구 버전으로 하면 안 되겠더라고. 이 부분은 또 웃긴 글을 써놨네. 별칭 블레이드 위버, 단계 타우미의 설명, 위치 데이터는 삭제되었다. 엄청나게 재밌는 영상으로 사람들 매우 빠른 속도로 자신의 팬을 만들고 있다. 아주 극칭찬인데, 블레이드 위버의 팬이 된 사람은 블레이드 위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블레이드 위버의 영상 엄청나게 많이 보게 된다. 이러한 현상은 사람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에 통하는 것으로 보인다. 특수 격리 절차, 사회적으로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격리하지 않는다. 또한 격리되지 않은 위험 생명체들은 블레이드 위버의 영상으로 안정을 시킨 뒤 격리실로 이동시킨다. 오, 센스 많다. <laughs> 재밌네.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고, 내가 이 에스씨피를 안 해봤기 때문에 조금 헤맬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어요. SCP 백일일육이 블레이드 위버야. 유클리드야. 곧 있으면 사만 유튜버가 돼. 방법은 그냥 좋아요 구독을 누르세요. 근데 그 밑으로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네. 댓글들을 한 번씩 읽어봤고, 그래서 이번에 버전 일 점 삼 점 일일 버전 새로 다운을 받았고, 자 이제 뭐 옵션은 뭐 옵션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픽도 디테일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오디오도 디테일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컨트롤도 있고 어드밴스도 있어요. 옵션을 하고 이제 new game을 하면 difficult 난이도가 세 개나 네 개나 있어. 커스텀은 마음대로 내가 조절해서 할 수 있는 것 같고, 난이도를 케테르는 굉장히 공격적이래. 공격적으로 애들이 자주 나타나나 봐. 그리고 얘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거고, include는, 그리고 세이프는 아무데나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건데, 일단 난이도가 케테르 아니면 그냥 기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기본으로 하고 다시 new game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달라졌을까? 오, 시작부터 좀 다르네. 침대에서 일어나는 거야 지금. 전에는 그냥 일어났었거든. 그리고 이거를 눌러라. 볼까? 아, 요건 똑같다. 어, 한글 됐어. 어느 정도 이 정도만 한글 돼도 뭐 즐길만 하죠. 네, 뭐 다른 거는 뭐 한글 필요 없어. 문서만 해도 제대로 나와주면. 어? 나왔다. 누구 나왔다. 여기까지 똑같네. 그래픽이 좀 상향된 것 같아.
Hey, they've got some follow me.
어? 형들도 바뀌었네, 디자인이?
Oh, and by the way, we're authorized
오, 진짜 이제 군인 같아. 특수부대 군인.
test subjects, so
그리고 게임이 좀 밝아졌다. 전체적으로 그래픽은 좀 향상된 느낌? 좋아. 아직은 이게 백 퍼센트 한글화는 아니거든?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일단 해봅시다.
Yeah?
어, 여기도 바뀌었다. 어, 여기 죄수 지나가네, 저기?
What?
전에 없었는데? 여기도 문이 있네?
Job in science fiction. Except, you know, not fiction.
아, 지금은 잠겼어.
But I've already lost you.
어, 여기도. 어, 여기도, 여기 아저씨 컴퓨터 하고 있네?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이 아저씨도 돌아다니고? 바뀌었어, 바뀌었어.
Just get in there and follow all the instructions.
신기? 조금 넓, 넓어진 것 같다?
You'll probably either way, I don't really care.
맵이? 이제 일로 들어간 거잖아. 땅콩이 만나러.
Oh, and by the way,
얘가 SCP 일칠삼이야. 어? 쪽지도 주네? 쪽지 안 줬었는데? 설명이 있어. 일칠삼. 시야 범위 안에 대상이 들어와 있으면 당신은 움직일 수 없다. 어느 순간에도 SCP 일칠삼을 향하는 시선이 끊어져서는 안 된다. 이게 계속 봐야 된다는 거죠. 아, 이렇게 설명이 처음에 나와 있었네. 이렇게 해서 노트 두 개를 얻었어. 나 들어간다요. <laughs> 내가 여기 처음에 여기 클래스 D, D등급 아저씨들이랑 여기 들어가서 내가 죽었는데 이번에는 내가 사, 처음부터 바로바로 살아서 나오겠어? 땅콩? 어, 땅콩이 좀 더 그래픽이 좋아졌다? 아저씨들 <laughs> 잘 죽으셈. 난 나갈 거예요. 나갈 거예요, 아저씨.
Cat, ass back to the chamber.
죽는다고, 아저씨. 가면 안 된다고, 아저씨.
Not
시작이다, 시작이다, 시작된다, 시작된다, 시작된다. 우! 우!
What's happening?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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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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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Shit.
두 명 죽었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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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총 쏘고 난리 났네? F, F, save, F, save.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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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여기 씨씨티비 있는데 여기는 뭐 아저씨들 별로 반응이 없네? 어, 오! 더 진짜 같아. 어, 그래픽 미쳤어. 어, 분위기 더 좋아. 어, 알랄랄랄랄, 달려, 달려, 달려. 아래로 가야 되나봐. 일단 닫아. 닫아. 안 다쳐줘, 안 다쳐줘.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자, 자, 자. 어, 여기, 자, 여기 완전 난장판 됐네, 지금. 어? 여기 쪽지 있다, 쪽지 있다. 쪽지. 일단 쪽지를. 아, 쪽지 안 들어줘. 일단 여기서 탈출을 해야 되는 게 목적이거든? <gasps> 뭐야? 왜요? 왜? Oh my? 아, 이건 뭐 완전 버전이 올라갔다고 새로운 게임 같아. 완전 바뀌었어. 다른 <laughs> 게임이 돼버렸는데? 맵 구조도 좀 틀리고 디자인도 완전 틀려졌어요. 여기 엘리베이터네? 잠깐, 엘리베이터 가기 전에 문부터 볼까? 여기, 아, 여기 카드 필요하대. 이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엘리베이터. 어, 엘리베이터 타고. 움직인다. 오. 어, 뭔가 뜨네? Show yourself가 unlock됐대. 이알랄랄랄랄랄. 뭐야, 이 가스 이거. 어? 어? 알랄랄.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일로 가자. 어? 뭐야, 여기. 아, 여기 떨어지면 죽겠는데? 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괴물인데? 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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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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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나 여기서 얘한테 가면 안 되거든? 저장을 지속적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숨 차는데? 나한테 왠지 잘못 온 거, 어? 여긴 어디야? 이! 또 있어! 네발, 네발낙지. 뭐야, 삼지구. 내려? 어, 뭔가 내렸어. 뭔가 내리면 문이 열리지 않을까? 어, 여기 있다. 주인공이 말도 해. 어? 아니, 또 있어. 한두 마리가 아니야. 아, 쟤를 피해서. 저장 쌈시고요? <laughs> 삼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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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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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 이, 뭐, 몇 마리야 도대체? 삼지구. 삼, 삼지구. 안 내려가, 안 내려가. 레버 안 내려가. 아, 뭐, 아까 내가 레버를 내려서 어딘가 문은 열렸을 텐데? <laughs> 하하, 지금 초반부터. 어, 엘리베이터다. 아, 고장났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내가 여기서 타고 내려온 거잖아, 지금. Oh my. Oh my. 어, 뭐야? 오네, 오네, 오네. 아, 시간이 좀 걸렸던 거구나. <laughs> 여기, 여기가, 여기는 오면 안 될 것 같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잘못 왔어. 어? 누구 죽는 소리 나는데? 에! <laughs> 야, 뭐 엘리베이터 열리자마자 죽이는 게 어딨어? 저장. 어? 이젠 또 안 왔네? 뭐야, 이제 땅콩 안 왔어. 왜 땅콩이, 땅콩은 완전 랜덤인가 봐. 뭐야, 여기요? 아줌마! 어? 테슬라 게이트 활성시 지나가지 마시오? 에? 에, 닫아. 이거 어떻게 해? 아줌마? 아줌마 죽었어. 주의, 전력 활성화. 랄랄랄랄랄랄. 지나가기 지금. 아! 아니, 끝나고 지나가는데 왜 바로 또 나타나냐고, 전기가. 지금 뛰어. 아, 금방 찌지거리는구나. 미안해, 아줌마 못 살려줘서. 어? 어? 뭐야? 통로가 두 군데야? 이? 또 죽는 소리 나. 아, keycard 필요? 여기 열리네? 그 전에는 시작하자마자 뭔가 아이템을 막 줬는데 아이템을 안 주네, 이제는? 여기 무슨 방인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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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keycard! Keycard one? 뭐야, 컵을, 컵 뭐, 뭐 하는 물건인가? <laughs> 컵 뭐야? <laughs> 뭐 물 받아 먹나? 피 채우나? 뭔가 또 unlock이 됐어. Recursive, recursive special phantom. 어? 배터리, 배터리. 아, 이제 아이템을 좀 주는구나, 여기서. 아, 땅콩이가 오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돌아와서 일로 나왔나봐. 지금 같은 구역인 것 같은데? 아이템을 다 습득을 하고. 아, 뭐 다 똑같이 생겼어. 어? 뭐 같은 곳이야, 다. 나 같은 곳 계속 도는 것 같아. 그런 느낌 들지 않아? 뭐야, 이거? 어? 뭐야? 다 똑같아. 일일육이? Keycard. 아, 여기 keycard가 더 높, 높은 등급 필요하나 봐. 여기 발소리 나는데?
뭐 있어. 오! 여기 뭐 있어. 어? 뭐 여기 아까 아줌마 죽었던 데 아니야? 어? 다른 데인가? 응? 응? 예. 하고 뛰어! 맞지? 오케이. 감시구역. 아, 여기 이거 아니야? 여기 또 삼이 더 필요해? 아, 뭐 같은 구역에 뭐 이게 keycard가 등급이 많이, 많이 나, 나눠져 있어. 여기 어디야? 어! 뭐야? 하나에서 뭐 갑툭튀 아저씨가 갑툭 뭐야 여기? 어? 막혀있는데? 막혀있는데 아저씨 갑툭튀 떨어져서. Oh my. 어? 오? 오? 어? 뭐 다 비슷하게 생겼어. 내가 볼 땐 여기다. 길은. 그지? 이 저장. 고위험군 격리구역? 여기 아무도 없나봐. 카드? 아, 여기 또 안 맞아? 아, 또 무슨 카드를 들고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카드도 뭔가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그러더라고요. 뭔가 기계 안에 넣어서 카드를 더 찾으러 가야겠다. 왠지 여기인 것 같아. 여기는 그냥 뛰어가면 되지 않을까? 는 아니고 이렇게 가야지. 맞지? 바로 가면 죽을 것 같아. 또 있어? 그냥 뛰어가 볼까? 뭐야? 뭐야? 그냥 뛰어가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네? 천천히 가니까 죽이고 그냥 뛰어가니까 안 죽여. <gasps> Oh my. 왜 아까 이 아저씨 안 죽었는데? 뭐 이상한 소리 나. 뭐야? 어? 아까 여기서 누구 떨어진데 여기 아닌가? 이런 벽? 이게 공간 이동하는 것 같은데? 일단 내가 볼 때는 keycard를 얻어야 돼. Keycard. 여기 어디야? 아, 이게, 이게 맵이 넓은 게 아니야. 넓은 게 아니고 문 때문에 헷갈리는 지금 같은 공간을 계속 돌고 있는 거야 지금. 좁아 좁아. 어. 어! 아니네? 다른 데네? 안 좁아? 뭐야? 일일이삼? 세이프래. 얘는 안전, 안전하다는 것 같은데? 어? 어, 여긴 처음 와본다. 쪽지스? 아, 이게 영어로 돼 있네? 그러니까 SCP 구삼구는 사람이 희생시키고 그 희생자의 목소리를 따라한대. 그래서 유혹을 하나? Don't touch. 건들지 말래. 얘는 캐릭터 레벨 이. 접근하면 비정상적인 감각 현상이 일어난대. 본 것들은 버리자고. 인벤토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장. 뭐 아이템을 찾아야겠어. 여긴 뭐 하는 데지? 여기 뭐 들어가 있다? 해골바가지 들어가 있는데? 얘인가 보다. 얘가 SCP 걔인가 봐. 어? 마스크? 얘 한번 열어볼까?
어, 얘 안 맞아. 삼 단계가 필요하대. 일단 쪽지랑 마스크 때문에 여기 왔나봐. 이상한 소리 났던 걸로 봐서는 여기서 뭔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유클리드? 지각 없음? 여기도 삼 단계? 여기 삼 단계, 어? 여긴 삼 단계 카드 들고 오면 거의 많이 열어볼 수 있겠는데? 여기 안 열려. 정보센터? 피자데이? 아까 안 열렸던 데고. 아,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이것 때문에 내가 헷갈려. 어, 뭔가 떴다. 뭐 곰돌이가 언락됐어. 어, 뭐야 이거 너. 뭐니? 어? 아니 뭐 프레디 곰팅에서 내가 벗어났더니 이거 또 뭐 여기서도 곰팅이를 보네 이거. 너도 프레디냐? 어, 사라졌어. 어? 아, 내가 곰을 벗어나질 못하네? 어? 여기 또 안 열려. 여기는? 아, 빨개. 아, 이거 빨간 데는 가면 안 될 것 같아 왠지. 그치? <gasps> 아, 이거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구나. 그래서 내가 헷갈리는 거야 지금. 자동으로 닫히니까 자꾸 같은 곳을 가는 거지. 어? 여기 안 가봤던 데다. 어? 아이템, 아이템 get. 이게 하나? 아, 배터리? 어, 됐다 됐다 됐다. 탐지기인가봐, 탐지기. 그리고 또 뭐 문서 먹었어요? 어? 아, 클립보드. 아, 여기다가 문서를 수집하나봐. 나 그럼 문서 다 괜히 버렸네? <laughs> 어, 뭔가 많이 죽는다 여기서? 어, 뭐 카, 포카도 있어. 일단 얘를 여기다 넣는 거지. 그지? 맞네 맞네. 다 돼? 얘는 안 되고, 얘도? 얘도 안 되고. 아, 이렇게 인벤토리가 그럼 두 개의 개념인 거네. 두 개의 개념. 어, SCP 영칠구. 어떠한 주변 장치나 미디어가 SCP 영칠구에 삽입되거나 연결되어서는 안 된다. 어, 얘가 그 이상한 공간으로 보냈던 걔인 것 같아. 탈출하는 욕구는 잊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 얘 Don't touch me? 어, 이거 뭐야, 버렸던 건데 다시 주웠네? 그리고 뭐, 아, 얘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네발낙지. 얘가 육팔이구나. 파충류를 닮은 커다란 생물. 바실리스크 닮았죠? 이거는 라디오 한번 써볼까? 어, 주파수가 있네? 뭐야? 뭐 쿵쿵거려. 아이템 굉장히 많아 지금 여기. 어, 클립보드 또 먹었어. 클립보드를 여기다가 다 쓰고, 그리고 또 쓸 수가 있는 거야. 아, 괜찮네. 어, 업데이트가 잘 됐네요. 아, 곰돌이. 얘도 케테르네. 귀엽다고 깔보면 안 돼. 무서운 등급이야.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폭력성을 지는데. 아, 나 가, 갔다가 죽을 뻔했네. 자, 이제 들 수 있는 거는, 어, 이거 또 있네? 이건 뭐야? 같은 거는 두 개네. 하나만 들자. 일단 써볼까 이거? 뭔가 근처에 있으면 이게 뜨겠지? 아, 여기 빨간 거 여기. 여기 안 가봤어. What the, 뭐야 이 누구야 누가 누구야? 오! 오! 잡아갔어! 나 일로 가면 안 되겠지? 가볼까? 에. 에. 뭐야, 지나가지잖아. 얼르르르르. 지나가지는데? Keycard 이 번을 얻었으니까 keycard 이 번으로 열 수 있는 어, 문들을 열어봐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여기 맞아.
아따, 여기 안 돼? 일 번은 안 돼. 일, 이 번 다 안 돼. 여기도 뭔가 특별 카드가 필요하나 봐. 그래, 여기. 아, 여기서도 삼 번이 필요해? <laughs> 아, 이 번을 주고 삼 번만 열리면 어떻게 해. 이 번을 줬으면 이 번이 <laughs> 열려야지. 안 맞잖아, 어차피. 특수키가 필요한, 필요한 곳이잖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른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엘리베이터. Oh my. 엘리베이터 좀 쓸게요, 아저씨. 어? 고장났어. 엘리베이터를 그럼 고쳐야 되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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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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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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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laughs> 괴물 나타나면 전기가 괴롭히고. 근데 저 괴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로 가는 길이 맞나 본데? 여기거든. 아까 여기서 나타났는데? 제, 저, 이, 이 기계는 고장났고, 얘 나타나는 기계야. 그지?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아까 누, 떨어졌던 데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괴물 나온다. 어, 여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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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일로, 일로. 문 닫아. 됐지. Key card 여기 이 번. 되지 않을까? 아, 여기 다 삼 번 구간이야. 삼 번 구간. 삼 번 구간인데 카드는 이 번 줬어. 으! 아, 아, 아. <laughs> 아, 쟤한테 주냐, 전기한테 주냐, 둘 중에 하나인 거잖아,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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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오케이. 아, 얘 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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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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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뭔가, 뭔가 두 개 열렸어, 두 개 열렸어. 어, 됐다. 여기 열렸다. 아, 여기야, 드디어. 드디어 여기. 닫어. 쪽지. Special Containment Produce. 여기 뭐 별다른 얘기는 없네요? 뭔가 구멍이 났다, 여기? 뭐지? 뭐야? Piece of Past? 뭐 아이템을 버리니 여기다가? 내가 보는 건가? 어? 뭐 종이학이 나왔어. 뭐지? 어? 아니야, 이거 내 카드잖아. 내 카드를 왜 자꾸 던져? 뭐지 이거? 어? 뭐 소리 난다. 어? 오르가미라고 돼 있어. 이게 사용 안 되는데? 던져. 아이템은 던져 계속. 어, 또 나, 또 나왔어, 오르가미. 뭐야? 아니 뭐 펴서 뭐 종이 설명이라도 있든가. 여기를 괜히 만들어 놓을 이유가 없는데. 맞지? 뭔가를 주기 위해서 주지 않았을까? 아이템을 안 줘요 일단? 여기 나왔지. 뭐야? 지금 애들이 계속 다, 다니고 있거든? 여기 열린다, 열린다. 아, 여기 이제 열린다. 열리기 시작. 아, 여기 땅콩이가 여기 있었구나. Oh my. Oh my. 눈 한번 까박하고 보고. 카드가 여기 있네. 카드만 가져갈게. 땅콩아, 잘 지내? 사랑한대.
뭐야, key card 왜 이 번을 또 줘? 아, 뭐 같은 카드를 왜 두 개나 줘? 뭐 했으라고? 어, 로딩. 뭔가 로딩이 됐다는 얘기는? 맞다는 얘기지? 이 번? 아, 삼 번 필요하네? 일단 삼 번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등급 두 개를 합쳐서 삼 등급을 만들지 않을까? 이 아줌마, 죽은 아줌마 아직 있구나. 그러면 만들 곳을 가야 된다는 얘긴데? 만들 곳을 찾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카드, 그러니까 카드 두 개를 만들어서 아까 그 카드 삼 번으로 열렸던 그 문들을 열어봐, 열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여기에 네발낙지 있는데? 아직 애들 살아있을 텐데? 뭔가 소리는 안 난다? 아, 있어, 있어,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 나. 이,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라도 던져줄까? <laughs> 너 종이학 좋아하니? 어? 종이학 접을래? 이, 뭐야? 아, 소리 때문에 갔어, 소리 때문에. 에이! 아, 나 봤어. 아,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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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다른데 소리가 나가지고 제가 잠깐 어그로가 끌렸었는데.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여기는 오면 안 되는 데인가 봐. 여기서 뭘 얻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누가 자꾸 말을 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못 나가. 아, 걸렸다, 걸렸다, 이거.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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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laughs> 여기는 오면 안 되는 것 같아. 여기는 뭔가 무기를 들고 온다든지 아니면 일단 key card로 열 수 있는 데도 없어. 그냥 직진? 그냥 계속 직진? 어? 어? 뭐야? 손이다. 아, 여기 아이템 있는 게 있구나. Black Sabered Hand? 이건 또 뭐지? 우와! Night goggle이 있어. 오, 대박. 아, 아이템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 아, 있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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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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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나나나나나나나. 나. Nice, nice, nice. 오, 고글 입고 손을 얻었어, 손. 아, 이 손으로 아까 열리지 않았던 문들이, 문들 중에 하나 열렸, 열릴 것 같아, 그지? 아, 이거 얻으려고 여기 보낸 거구나. 좋아, 여기까지 세이브. 오늘은 여기까지. 버전 일 점 삼 점 일만 됐는데도 게임이 아예 그냥 새롭게 바뀐 것 같아요. <laughs> 완전 바뀌었어. 그리고 이것도 이제 엔딩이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한번 잘 해결해서 탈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SCP 컨테인먼트 브리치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